오른쪽 그림은 정육면체 이 꼭지점을 지나는 평면으로, 평면, 요 꼭지점을 지나는 평면을 잘라서 만든 입체도형이다. 에이비와 에이비 여기와 꼬인 위치에 있는 모서리 개수를 A. 음, 꼬인 위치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얘 아니고요. 만나니까 아니고요. 얘 아니고요. 얘 아니죠. 얘는 맞죠. 꼬인 위치 하나. 그 다음에 어, 요것도 맞죠. 꼬인 위치. 요것도 꼬인 위치. 얘도 꼬인 위치. 어, 얘도 꼬인 위치가 되겠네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가 되겠네요. A는 오가 되고요. 그 다음에 면 에이비씨와 에이비씨와 요 면과 평행한 모서리, 얘와 평행해야 되겠죠. 만나지 않는 거죠. 요거 만나죠. 요거 만나죠. 요거 만나죠. 만나죠. 만나지 않는 거예요. 요거 하나, 둘, 셋, 넷. 요 밑면이 되겠네요. 얘랑 만나지 않는 모서리는 요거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되겠네요. B는 사, A는 뭐였어요? 요거랑 꼬인 위치에 있는 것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였고요. 그래서 답은 구가 되겠습니다.